예고편 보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시원할 수 있나요? 올해 여름 무더위를 싹 쓸어갈 류승완 감독의 신작 밀수의 개봉이 성큼 다가왔습니다. 평화롭던 바닷가 마을 군천, 화학공장이 들어서며 해녀들은 하루아침에 일자리를 잃고 마는데요. 생계를 걱정하던 이들 앞으로 승부사 춘자가 물고 온 큰 건, 바닷속에 던진 물건을 건져 올려 큰 돈을 벌 수 있는 밀수입니다. 위험한 일임을 알면서도 밀수의 세계에 발을 들인 해녀 진숙. 이렇게 춘자와 진숙, 전국구 밀수왕 권상사의 본격적인 협업이 시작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일억천금을 얻을 수 있는 일생일대의 기회를 마주한 이들. 턱밑까지 추격해오는 세관원 장춘의 눈을 피해 자신들만의 목표를 달성해야 하는데 물길을 아는 이들, 돈길의 주인이 될 수 있을까요? 캐스팅된 배우들의 이름만 봐도 두터운 신뢰를 전하는 이 영화. 대한민국 최고의 배우들이 밀수를 위해 모였습니다. 류승완 감독이 밀수를 기획할 때부터 머릿속에 떠올렸다는 두 배우. 스크린을 찍고 나올 포스가 돋보이는 건 물론 역대 필모그래피 사상 가장 상스러운 역할이라는 설명으로 호기심을 더한 새로운 캐릭터 춘자로 돌아온 김혜수. 남다른 카리스마로 해녀들을 휘어잡을 믿음직한 리더, 밀수판의 맏언니 진숙을 연기한 염정아를 필두로 충무로의 재능 넘치는 배우들이 군천 앞바다를 정복할 예정이죠. 모가디슈로 류승완 감독과 호흡을 맞춘 바 있던 조인성은 전국의 밀수판을 접수한 권상사로 변신, 젠틀함과 악독함을 동시에 지닌 색다른 모습으로 관객을 놀라게 만들 예정이고요. 유튜브와 스크린으로 가며 관객에게 친근함을 더한 박정민은 밀수의 세계를 접하며 점차 돈맛을 알아가는 막내 장도리로 변신, 순박했던 모습에서 야망 넘치는 모습까지 캐릭터의 입체적인 변화를 선보일 예정입니다. 시대를 집어삼킨 눈썹으로 남다른 비주얼을 자랑하는 고민시는 정보통 고옥분을 연기, 대선배들 사이에서 반짝반짝 빛나는 야무진 막내로 활약하고요. 극중 인물들과 관객까지 팽팽한 긴장으로 몰아넣을 세관계장 이장춘 역으론 최근 충무로 대형 영화의 단골 손님으로 활약 중인 김종수가 캐스팅, 믿보 연기로 극의 몰입감을 더할 예정입니다. 이들을 통솔할 충무로 장르 영화의 대표주자, 늘 신작으로 충무로 여름시장을 뒤흔들어왔던 류승완 감독이죠. 오랜만에 본인이 가장 잘하는 통쾌한 범죄오락 장르로 돌아온 그 한국 영화에서 지금껏 본 적 없던 해양 액션, 밀수라는 소재로 어떤 이야기를 펼쳐냈을지 기대할 수밖에 없는데요. 바다를 배경으로 한 수중 활극, 오직 극장에서만 체험 가능한 볼거리와 활력을 지닌 작품이라는 점도 돋보입니다. 밀수의 촬영을 위해 수중 발레 전문가들의 지도 아래 유례없는 수중 촬영을 진행한 밀수팀. 투톱 주연을 맡은 김혜수와 염정아에겐 엄청난 미션이 떨어졌다는데 바로 물공포증을 극복해야 했던 것. 도둑들 촬영 중 수중 공황 상태를 마주한 적 있었던 김혜수와 물에 대한 공포를 지녔던 염정아, 두 배우는 캐릭터와 작품에 대한 열정과 애정으로 끝없는 훈련을 이어간 끝에 완벽한 해녀로 변신할 수 있었는데요. 두 배우 외에도 밀수팀의 다양한 배우들이 바닷속 액션을 위해 촬영 몇 달 전부터 다양한 훈련을 거쳤다는 사실.
캐릭터와 체화된 상태로 촬영에 임했을 배우들과 이를 위한 제작진의 꼼꼼한 노력이 작품의 완성도를 더했을 것만은 분명해 보입니다. 바다 장면뿐 아니라 지상에서의 활력 넘치는 액션도 빼놓을 수 없는 관전 포인트. 러닝타임 내내 관객 손에 땀을 쥐게 할 만한 장면들이 연속될 것 같죠. 여기에 전 세대를 만족시킬 독보적인 매력까지 지녔다는데 바로 천구백칠십 년대 바이브를 그대로 담아냈다는 점. 천구백칠십 년대를 레트로로 경험한 엠지세대에겐 신선함을, 기성세대에겐 추억과 향수를 선사할 밀수의 시공간적 배경, 배우들의 통통 튀는 패션과 헤어스타일로 남다른 감성을 전할 가운데 홈페이지에서부터 선공개된 예사롭지 않은 포인트, 이 영화의 플레이리스트입니다. 시나리오를 쓸 때부터 천구백칠십 년대 곡들을 스토리에 녹여내야겠다 생각했다던 류승완 감독, 김정미, 김트리오, 김추자, 펄시스터즈를 비롯한 추억의 뮤지션들, 이들의 명곡을 통해 극의 흥을 돋울 예정인데요. 이 음악들과 어울릴 오리지널 스코어를 창작할 유일한 음악감독이 밀수와 함께했다고요. 독보적인 개성을 지닌 뮤지션 장기하가 최초로 음악감독에 도전. 이 시절 음악에 진심인 그가 칠십, 팔십 년대 밴드 음악을 베이스에 두고 밀수의 음악 세계를 꾸려나갔다는 점도 돋보입니다. 이 모든 것들의 완벽한 조합, 극장에서 확인해봐야겠죠. 던지고, 건지고, 속여라. 믿보 배우들의 남다른 연기합과 시원시원한 액션이 돋보일 류승완 감독의 신작 밀수는 칠월 이십육일 개봉합니다.